네, 안녕하세요. 실로암교회 예배입니다. 음, 먼저 음, 찬양으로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는 어떻게 된 거야?
제가 발견을 했는데요.
야, 너 거기 안 서? 형축을 이어도 주여 구원하소서.
죄송합니다. 다시, 다시 찬양 다시 드리겠습니다. 구십사 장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 없네 찬양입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죽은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아멘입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마음 뺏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아이고,
예수밖에는 없네.
카카님, 서지현님 어서오세요. 북구맘님 어서오세요. 레이님 어서오세요. 박수명님 어서오세요. 햇님님 어서오세요. 마리님, 미르님 어서오세요. 백조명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음, 위에, 어, 사공공칠칠 일팔사삼칠사님 어서오세요. 임도미님 어서오세요.
이 세상
오늘은 이 실로암교회 예배 드리는 날입니다. 가정예배입니다. 많은 분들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김영숙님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백자님 어서오세요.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찬양 한 가지만 더 하고 음, 예배하고 나서 우리가 찬양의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삼백칠십 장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사랑합니다. 아멘, 아멘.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어서오세요. 동프로님 어서오세요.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친이님 어서오세요. 거래로지스님 어서오세요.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남순님 어서오세요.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음, 예배를 통해서 이 채널을 통해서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찬양 올려드리는 귀한 시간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귀한 시간입니다. 여러분 좋아요, 하트 어, 많이 눌러주시고요. 많은 후원, 응원 부탁드립니다. 하나님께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제일 기쁘고 즐거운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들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고 항상 우리를 예, 성령으로 인도하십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멘.
음, 먼저 우리 어, 하나님께 어, 예배 드리겠습니다. 먼저 예배 드리고 찬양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찬양 듣고 싶은 찬양 많이 음, 요청 신청해 주시고요. 먼저 음, 신앙 고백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예, 짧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시냇가에 물댄 동산같이 항상 성령 충만함으로 지속적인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성령 충만한 하루가 되기를 소원하며 이 실로암교회 예배와 또 이, 이 채널을 음, 영상을 시청하고 하나님을 믿기로 결단하고 나오는 하나님 앞으로 나오는 전 세계 구독자, 시청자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 똑같은 은혜를 내려주시고 성령의 불 단비를 내려주시옵소서. 그들에게도 하나님이 말씀이 들어가서 삶에 주님, 주님을 의지하고 위로받고 주님으로 인해 즐거운 기쁜 인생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종이 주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주님, 주님 뜻이 온전히 화합되는 말씀으로 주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그 말씀을 온전히 전할 수 있도록 이 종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반갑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요한복음 십삼 장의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 절, 한 절, 한 절입니다. 또 어, 갈라디아서 오 장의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 말씀, 이 두 가지 두 장의 제목 어, 말씀으로 우리 하나님께 하나님을 예배하고 아, 말씀을 나누자 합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의 삼십오 절 말씀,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또 갈라디아서 오 장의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혀 못 박았느니라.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이 말씀입니다. 아멘입니다. 오늘 음, 성령, 성령의 열매라는 예, 설교, 짧은 설교 음, 제목입니다. 핵심은 성령으로 거듭난 자, 예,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두란노 바이블 칼리지 가정사역 원장이자 성경적 부모교실 주 강사이신 이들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최고의 것이란 강연의 내용을 한번 우리 가져왔습니다. 저희 시어머님은 오십 살에 중풍에 걸렸습니다. 오른쪽이 다 마비되었고 거의 삼십 년을 중풍으로 사셨습니다. 그런데 돌아가신 다음에 보니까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여섯 번 반을 필사하셨습니다. 삐뚤삐뚤 여덟 자녀에게 주려고 여덟 번 필사를 하시려다가 못하셨습니다. 제가 뭘 아시고 쓰세요? 하면 모른다. 나는 무식하다. 이렇게 말씀하시곤 하셨지만 임, 임, 입만 열면 지혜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게 성경을 읽고 필사하시며 곡조 안 맞는 찬송가를 불렀던 우리 어머님. 그분이 우리에게 주신, 남겨주신 것은 너무나 큰 것들이었습니다. 오늘 우리 이 말씀, 짧은 예화가, 예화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려는 분명한 목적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녀를 향한 참 사랑이 뭡니까? 여러분은 사랑하는 자녀에게 어떤 것을 남겨주시겠습니까? 이 세상에서 정말 깨끗한 영혼으로 하나님의 나를, 하나님이 나를 향한 뜻과 계획을 분별하고 그 비전을 따라가며 하나님 음성을 들으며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 깊이 심겨 있어서 어려울 때마다 그 말씀을 끄집어내서 산다면 아이에게 꿈을 가져라, 비전을 가져라, 똑바로 살아라 잔소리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 아이들이 다, 다, 아이들 다 키웠는데 인젠 아이들 머리가 커져서 먹히지도 않는데 너무 늦었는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주일에만 교회 나가서 예배드리고 세상에서는 세상 법대로 사는 것, 그것은 아닙니다. 정말 예수 믿는다는 것은 결단입니다. 그럼 오늘 본문 말씀과 이 예화를 통해서 우리가 우리 실생활에 어떻게 적용을 해야 할까요?
말씀을 먹어야 합니다. 남 욕하기 전에 나부터 지금부터 본을 보여야 합니다. 엄마가 아침에 성경 말씀을 읽는 모습을 보이고 다른 사람들을 위해 중보 기도하는 모습을 보이면 아이들은 따라합니다. 엄마가 무엇을 결정하려고 하나님께 여쭤보자 하나님 음성을 듣자 이렇게 엄마가 살고 그렇게 살고 엄마가 아빠가 산다면 우리 아이들은 부모를 공경하고 사랑하며 하나님 나라 일꾼으로 살 수 있습니다. 자녀들은 우리의 말과 행동을 보고 배웁니다. 저와 여러분, 오늘은 오늘부터 우리가 먼저 하나님께 공경하고 순종하는 모습을 보이고 기도하는 모습을 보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결론이 좀 음, 우리가 실천해야 될 일, 일이기 때문에 결론이 조금 깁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에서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우리가 아이들에게 믿음이 본이 되고 신앙의 유산을 남겨주고 며느리의 존경을 받으려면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성령 충만해야 합니다. 성령 충만은 성령의 열매로 나타납니다. 성령 세례가 세심할 때 한 번에 일어나는 것이라면 성령 충만은 그리스도인의 삶 속에서 지속적으로 진행되는 과정이며 내주하시는 성령께서 성령에게 철저히 지배받고 다스림을 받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러나 이 상태는 항구적인 것이 아니라 제대로 유지하지 않으면 잃어버리게 되고 잃어버렸다가도 회개를 통해 다시 회복하고 찾을 수 있습니다. 복음주의 신학자 존 스토트 목사님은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세 그룹으로 나누었습니다. 첫째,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맺어야 할 열매로 사랑과 희락을, 희락과 화평을, 둘째, 이웃과의 관계에서 맺어야 할 열매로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을, 셋째로 음, 자신과의 관계에서 맺어야 할 열매로 충성과 온유와 절제를 이야기합니다. <clears throat> 사랑의 열매가 다, 다른 모든 열매의 기초가 되며 이 모든 열매가 맺기 위해서는 절제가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의 오 절에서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우리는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을 구세주로 시인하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우리는 선행이나 공로나 자격이 아닌 오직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고 영생 즉 천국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그런데 어차피 천국 가고 이미 구원받았으니 멋대로 산다면 과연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전도를 위해 사람들을 만나다 보면 정말 많은 사람들이 말합니다. 믿었던 기독교인에게 사기를 당했다. 권사인 시어머니 때문에 교회는 절대 안 간다. 장로형 때문에 교회가 싫다. 교회에서는 장로님인데 직장에서는 매너 없는 사람. 권사님인데 혼수 때문에 며느리를 구박하거나 혹독한 시집살이를 시키는 시어머니. 굳이 먼 데서 찾을 필요도 없이 나 자신만 봐도 부끄러울 때가 너무 많습니다. 물론 우리는 구원을 받고도 여전히 죄를 짓습니다. 우리는 완벽한 의인이 아니라 예수님의 피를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이 의롭다고 칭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신분상은 의인이지만 위치상 여전히 죄인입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외방눈, 외눈박이입니다. 그리 저저리 안 되는 외눈박이기 때문에 앞으로 뒤로를 생각하지 않고 현재 모습, 세상에서의 실제 말과 행동, 결과만 봅니다. 삶이 실제 삶이 도덕적이고 경건한지 존경할 만한지 자기 나름대로의 세상적 기준으로 판단합니다. 나의 말과 행동이 누군가 교회에 오는 것을 방해하고 있지는 않나요? 나의 모든 인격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지는, 가리고 있지는 않나요? 그리스도인은 교회만 나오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이란 예수 그리스도에게 붙어있는 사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하고 정말 그리스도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 그런 사람이라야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성령이 임하면 권능을 받아 능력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성령의 열매, 성령의 지배를 받으면 죄악이 우리 속에 엄습하지 못하고 의로운 축복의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성령 충만함을 받으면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다. 여러분이 예수님을 삶의 주인으로 모시면 분명 삶이 달라지고 생각이 달라지고 인생의 목표가 달라지고 삶의 가치관, 관점, 태도가 달라져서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양성, 충성, 온유, 절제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암만, 입만 무성하고 열매가 없는 무화과 나무는 저주를 받았습니다. 육신의 열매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합니다. 우리 모두 성령님께서 성령님께 기도하고 의지함으로 성령의 열매를 맺고 자녀들에게 믿음의 본을 보이고 자녀들에게 믿음의 유업을 남겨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이웃을 기쁘게 하는 성령 충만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나눴습니다. 말씀 속에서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고 했습니다. 성령 충만하면 하나님이 하나님께 꼭 붙어있는 자녀가 또 어떤, 어떤 열매, 성령의 열매를 거두는지 우리는 너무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을 일시적으로 떠나서 때로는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잊어버릴 때가 너무 많습니다. 그런 생활에서 벗어나려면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오기를 힘쓰고 그분이 손을 잡고 그분이 인생길을 인도하시는 대로 꾸벅꾸벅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또 실로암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하며 기원드립니다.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짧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시냇가에 물든 동산같이 항상 나를 성령 충만함으로 지속적인 열매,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하심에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오늘도 성령 충만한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제 뜻을 따르는 여러 어리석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큰 일을 선포하며 증거하는 일에 앞장서는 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을 두려워하되 세상 사람들에게 존경과 사랑을 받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을 살며 자녀들에게도 믿음이 본이 되고 참 신앙의 유산을 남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제 속에 있는 추하고 더러운 모든 것을 성령의 불로 깨끗이 태워주시고 성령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생활이 되게 하시며 저의 속사람을 더욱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예배를 허락하여 주시고 이 영상 앞으로 모여와서 하나님 말씀을 듣기로 서원하며 결단하고 여기에 모인 전 세계 모든 시청자 모든 분들에게, 그리스도인들에게 성령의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픈 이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침상에서 주님의 이름을 찾고 부를 때 하나님께서 치유의 놀라운 역사를 일으켜서 하나님이 의지하여 나아갈 때 모든 것이 치유되고 내 육적인 영적인 모든 것들이 치유되는 놀라운 역사를 하나님이 하셨다고, 하나님께서 고쳐주셨다고 입술로 고백하는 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음, 우리 짧게 우리가 예배를 드렸습니다. 하나님은 예배하는 자를 기뻐하십니다. 오늘 어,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이시죠? 댓글로 아멘이라고 어, 남겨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예, 찬양으로 우리가 함께 음, 이 시간을 찬양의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팔십팔 장 내 진정 사모하는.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